안녕하십니까, 백마다육입니다. 오늘은 12월 11일입니다. 비가 전국적으로 우레처럼 쏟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늦은 시간에 하우스에 와가지고요. 제가 택배 발송권이 있어서 예, 하나밖에 못 보냈습니다만은, 네, 그래도 이렇게 예, 아들 보는 기분이 즐겁습니다. 네, 감기가 나은 것 같더니 다시 걸렸어요. 네, 올 겨울 감기 되게 지독합니다. 예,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보여드리는 이 아가는 마리포사 금입니다. 이렇게 예쁘고 하나입니다. 이 마리포사에서 금 무지가 나오는데요. 무지에서 새금이 들어오고 있어요. 하나 내볼게요. 네, 마리포사 새금으로 지금 들어오죠. 줄금 이렇게 예쁜 마리포사. 예, 그러나 금도 있어요. 예쁘게 들어오고 있는 마리포사 새금입니다. 사이즈는요 8cm예요. 아우, 멀어서 재기가 어려운데 8cm. 예, 이렇게 한번 키워도 보는 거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른 아가들 다 이렇게 무지로 나오는데요. 이 아가 유독 새금으로 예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마리포사 새금 이 아이 3만원에 한번 특가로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네, 마리포사는 예, 고가인 제품입니다. 금다육이 시작하면서 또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다면 이런 아가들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금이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들어오네요. 기다리니까. 와, 뭐 중투금도 들어오고 삼반도 들어오고, 예, 치아입니다. 저는 희한하게 치아를 키우면 애들이 잘 살지를 못해서 그런데 이 아가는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 치아와 이렇게 한번 키워서 적심해보고 키워보실 분, 네, 7.5cm 치아와, 예, 그대로 키웠습니다. 한 번도 적심하지 않았고요. 이 아이 2만원에 한번 키워보시면 지금 이미 이렇게 복륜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가능성이 있는 아가입니다. 2만원의 행복입니다. 이 아이 파비올라 백금입니다. 어제 파비올라는 나갔고요. 자, 이 아이 5cm인데요. 예쁘죠? 윗머리입니다. 이렇게 환엽지고요. 단 좋고 예쁜 아이. 오른쪽이 조금 단이 더 좋습니다. 예, 이 아이 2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파비올라 백금입니다. 자, 파라다이스 자구가 이만큼 컸어요. 금 좋습니다. 네, 이렇게 예쁜 아이. 이쪽이 조금 백이 좀 강합니다만은 나중에 차오를 수도 있고, 자, 요렇게 윗머리 따서 네, 자구 받아보면 좋겠죠. 아, 요즘 저렴해졌습니다. 7.8cm 파라다이스 복륜금 이 아이 만원입니다. 제가 파라다이스 많이 번식을 했습니다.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는 좀 고급종이었습니다. 요즘 갑자기 값이 저렴해졌는데요. 네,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아우, 멋지게 생긴, 아유, 너무 예쁜 자오기금입니다. 단도 좋고 수형도 좋고 금 최상이고요. 자, 자오기금. 이 자오기가요, 키우다 보면, 예, 색상이 이렇게 노릇노릇한 금도 들어오고 잎장은 백금이 쫙 깔려 있고요. 멋진 자옥입니다. 환엽지고 예쁩니다. 자, 사이즈 상당해요. 예, 8.5cm 되어지는 자오기금. 네, 이 아이 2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적신 가능하고요. 자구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오기 자구가 어떻게 나오냐면은요, <laughs> 이렇게 귀엽게 올라오고 있는 자오기 자구입니다. 네, 또 한번 번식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쁘게 키워도 좋고요. 요즘은 저렴합니다. 파라다이스 모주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환엽지고 멋진 아이. 잎장은 밑에가 탔지만 위에는 괜찮습니다. 잘 키우시면, 자, 10cm 되어지는 밭 가운데 있어서요. 이렇게 단도 좋고 예쁜 파라다이스 복륜금, 이 아이는 25,000원입니다. 모주예요. 모주. 아주 예쁘게 잘 자라줄 것이고요. 잘라서 자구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는 분홍 에보니 금입니다. 저 들여올 때는 비쌌었는데요. 자, 지금 10cm면 작은 아이 아닙니다. 분홍 에보니 이 아이 35,000원에 보내드릴게요. 한번 요렇게 이쪽이 잎장이 많으니까요. 잘라서 번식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홍 에보니 금 10cm 크죠? 아, 예. 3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와, 밭 가운데서 마리포사 무지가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는데요. 얘가 예사롭지 않지요. 보십시오. 네, 빗줄금도 있고요. 이런 변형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래도 무지니까요. 예, 9cm 만원입니다. 마리포사 금무지. 예, 만원에 보내드릴게요. 근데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도 자르지 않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금이 들어오면 좋겠죠. 이런 아가들은 값이 좀 있지요. 예, 예쁩니다. 자, 이렇게 예쁜 나비금 보셨나요? 와우, 멋집니다. 이렇게 녹이 좋고 동글동글하고요. 탱실탱실합니다. 밑에 뭐가 들어갔는데요. 예, 이 아이는 뭐가 물들 때 들어간 거고요. 아무 일 없습니다. 자르지도 않았던 이 아이. 아, 자, 사이즈 재볼게요. 동글동글해요. 8.5cm로 자란 나비금 작지 않습니다. 이 아이 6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나비금 예쁘죠? 예, 멋진 아가. 와, 이렇게 키우면 저도 기분이 좋죠. 네, 보내드리면서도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비금이었습니다. 작은 아가 내볼게요. 또 이 나비금입니다. 이 아가를 키우면 저렇게 큽니다. 네, 자, 사이즈 작지 않고요. 괜찮습니다. 예, 6.5 이렇게 되면 6.5cm인데요. 더 커요. 단 좋고 예쁜 아가. 아우, 나비금. 이 아이는 예, 35,000원입니다. 예, 가져다가 한번 키워보십시오. 예, 예쁘게 한엽지게 변하면서 큰답니다. 나비금입니다. 이 아이도 설봉입니다. 자, 잎장이 지금 이렇게 올락볼록 올라오고 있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어우 예쁘죠? 복륜도 들어와 있네요. 설봉이 멋진 아이. 예, 단도 좋고 예, 크게 키워서 한번 멋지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아유, 자구예요. 이런 자구 낼 필요 없죠. 이 아이들 잘 자라서 크게 키우면 네, 값이 좀 있잖아요. 4.5cm 되어지네요. 아이고, 이 아이 너무 멋진 아이 설봉. 이 아이 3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도요. 어제 설봉 나갔습니다. 이 아이도 멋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자, 몬스터 기운이 강하게 올라오고 있고 전 잎장에 이렇게 금이 좋고 얼룩볼록 예, 요철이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자, 예쁜 아가로 선정해서 올려봅니다. 설봉 3만원. 이렇게 저렴할 때 가지고 가셔서 키우시면 예쁘게 크겠죠. 지금 네, 적심을 기다리고 있는 모주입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멋지게 자란답니다. 예, 이렇게요. 와우, 와우, 가시 한번 보십시오. 네, 마리아에 가시 하나 들어오면 난리잖아요. 근데 이 자체는 거의 전체적으로 다 가시처럼 이렇게 돌기가 들어옵니다. 멋진 아이. 제가 보기에는 설봉이 저평가되어진 것 같습니다. 너무 멋집니다. 예. 자, 이렇게 크게 한번 켜보시기 바랍니다.